처음 홈페이지에 오시면 자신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비밀번호를 모르실 경우와 OTP 번호 생성 앱을 설치하지 않으신 경우엔 비밀번호 찾기 버튼을 선택하세요. 비밀번호 찾기와 OTP 생성에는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본인 인증 버튼을 선택하시면 통신사 인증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통신사 인증 방법은 통신사마다 다를 수 있으며 문제가 있는 경우 각 사용자의 통신사에 문의하셔서 본인 인증을 해주세요. 본인 인증 후에는 오티피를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새롭게 로그인하실 분들은 OTP 번호 생성 앱 설치가 필요합니다. 우선 스마트폰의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어센티케이터를 검색합니다. 검색된 구글 어센티케이터를 설치하고 열기를 통해 해당 앱을 실행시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고 큐알코드 스캔을 클릭하시면 카메라 앱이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큐알코드 생성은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로그인 화면에 비밀번호 찾기 버튼을 클릭해서 본인 인증을 하신 후에 OTP 생성 버튼을 클릭하시면 큐알코드 화면이 생성됩니다. 물류기기 공동이용 화면에서 생성된 큐알코드 화면의 중앙에 카메라 앱을 일치시킵니다. 그러면 스마트폰 화면이 변경되면서 OTP 번호가 조회됩니다. 조회된 번호를 로그인 화면의 OTP 입력란에 입력합니다. 생성된 OTP 번호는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다른 번호로 변하므로 보여지는 번호를 바로 화면에 입력합니다. 만약 입력 중 OTP 번호가 변경되면 다시 변경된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여기까지 모두 입력하시면 정상적인 로그인이 완료되어 화면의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물류기기 공동이용 통합관리 시스템 페이지의 상단 메뉴입니다. 상단에는 로그인 메뉴가 있습니다. 로그인 후에는 물류기기 관리, 보조금 관리, 통계관리 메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화면에는 업체 등록 및 수정, 사업 관련 문서와 이용 주제별 사용법 다운이 가능합니다. 안내자료 아래로 담당자의 연락처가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문의 유형을 꼭 확인하고 해당 담당자에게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메인 화면 왼쪽에는 공지사항, 큐 앤 에이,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신규 사업자 등록 방법을 알아볼까요? 사업자 신규 등록은 안내자료에서 신규 사업자 등록 버튼을 눌러 진행합니다. 사업자 등록은 약관에 동의하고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약관을 살펴본 뒤 동의해주세요. 사용자 유형은 산지 이용자와 유통사업장 사용자 중 자신이 해당하는 유형에 맞게 선택해주세요. 각 입력란에 해당하는 내용을 입력 또는 선택합니다. 대행기관을 선택할 때 무소속 법인 사용자의 경우 한국농업유통법인 중앙연합회 혹은 한국농식품법인연합회와 사전협의 후 하나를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풀회사 항목은 자신이 이용하고 있는 업체를 선택해 주세요. 작성 항목을 모두 작성하셨다면 저장 버튼을 눌러주세요. 접수된 사업자 등록이 승인되는 동안에는 아직 로그인하실 수 없으니 기다려주세요. 승인이 완료되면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기존 사용자는 안내 자료에서 사업자 수정 버튼을 눌러 등록된 사업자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계획서는 안내자료 메뉴에서 사용계획서 제출을 통해 제출합니다. 사용계획서를 제출할 시 유의사항을 숙지해주세요.